안녕하세요. 오늘은 곰피를 데쳐볼 거예요. 곰피를 씻고 데치고 무쳐서 먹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입, 세척하기. 저는 마트에서 소포장된 것을 구매했고요. 엄마는 시장에서 묶음으로 파는 거를 세 묶음 사오셨는데 그 중에 오늘은 한 개만 먼저 데쳐볼게요. 끝에를 묶어놓은 철끈이 있어요. 그거를 풀어주시고요. 노란 고무줄을 묶어주세요. 노란 고무줄이 없으신 경우에는 아이들 머리 묶는 고무줄 뭐 백 개, 오십 개 들어서 천 원, 이천 원 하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 묶어주셔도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씻어볼게요. 쭉, 쭉 저렇게 쭉쭉 훑어주면서 씻어주시는 거예요. 긴 머리 감을 때 저희가 그 물을 짜내잖아요. 그것처럼 저렇게 물기를 짜듯이 훑어주시면서 씻어주시는 거예요. 곰피를 저렇게 씻어주는 이유는 곰피에 남아있는 불순물도 없애고요. 곰피가 미끄덩거리거나 끈적이는 것을 씻어버리기 위함이에요. 저기 보시면 지금 뿌리 부분 같은 거 있죠? 그 부분을 잘라내 주시는데요. 왜 미리 안 잘라냐 하면 처음에는 좀 세게 씻어야 되거든요. 그때 미리 잘라주면 저 부분에서 빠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 부분은 한 두세 번 씻고 난 이후에 약간 깨끗해졌을 때쯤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길이가 길기 때문에 고무줄이 묶어진 부위를 잡고 계속 씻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잡고 씻고 있는 그 고무줄 부위 있잖아요. 예, 그 부위를 저희가 조금 덜 씻고 지나갈 수도 있어서 그 부분을 깨끗이 한 번 더 씻었는지 점검해 주세요. 불순물이 모두 제거된 깨끗한 곰피는 이제 채반에 받친 채로 깨끗한 물을 받아서 한 번 더 헹궈 주실 거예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 있죠? 네, 거기도 한 번 더 씻어주시고 이제 물에서 건져서 물기를 조금 빼주신 다음에 삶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삶기, 데치기. 마트에서 소량 포장되어 팔고 있는 작은 거부터 데쳐볼게요. 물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 끓여주세요. 마트에서 산 한 팩은 워낙 작은 양이라서요. 묻거나 이러지 않고 그냥 씻어주셔도 되고요. 또 데치실 때도 그냥 데치셔도 됩니다. 저렇게 연두색으로 변했으면 이미 다 데쳐진 거고요. 재빠르게 찬물로 옮겨서 식혀주시면 됩니다. 꼭 짜서 이제 그 다음에 썰을 거예요. 이번엔 재래시장에서 사온 곰피 한 묶음을 데쳐보겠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곰피를 넣어주세요.
넣자마자 바로 연두색으로 바뀌죠. 네, 다 익은 거예요. 곰피는 그냥 넣자마자 사실은 익습니다. 줄기가 많은 경우에는 줄기부터 넣어서 삶으시는 게 더 좋은데요. 제가 이파리부터 넣었네요. 줄기에 지금 고무줄이 그대로 있잖아요. 저걸 풀고 넣으면 더 잘 삶겨지는데, 풀고 넣으면 이제 씻을 때랑 나중에 썰을 때 좀 더 번거로워져서 제가 그냥 묶어놓은 채로 했고요. 고무줄 부위만큼만 조금 덜 익을 거예요. 지금 이제 찬물로 옮겨서 얼른 헹궈주고 있는데요. 워낙 길다 보니까 아까처럼 그렇게 물로 짜주시면서 하시면 되시고요. 소량일 때는 한 번 정도 헹구시면 되고요. 대략 이것처럼 묶음일 때는 한 두 번 정도 헹궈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저렇게 쭉쭉 짜면서 수분을 제거해 주시는데요. 한 두세 번 더 저렇게 짜주시면 물기가 다 제거됩니다. 세 번째, 자르기. 꼭 짜주신 곰피를 가지런히 놓고 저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칼로 잘라주셔도 되고 가위로 잘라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양이 많을 때는 칼로 썰어주고요. 양이 적을 때는 가위로 썹니다. 곰피처럼 이렇게 해조류 이파리도 좋아하지만 저는 줄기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줄기를 항상 별도로 담아서 같이 먹습니다. 제가 편리하게 하느라고 고무줄을 묶어서 데쳤더니 그 부위가 조금 덜 익어서 다시 익혔습니다. 네 번째, 먹기. 곰피 자른 거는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게 가장 맛있고요. 또 초고추장을 넣어서 무쳐 먹는 것도 맛있습니다. 초고추장은 집에서 직접 만드셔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시판용 초고추장을 그냥 그대로 쓰고 있어요. 데쳐진 곰피에 초고추장을 수복한 이 배 스킨을 넣고 참깨 볶은 거랑 참기름을 조금 넣고 무쳐주시면 아주 맛있는 곰피 무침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